오늘은 의인의 죽음과 의인의 준비라는 제목으로 우리 특별 새벽기도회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특별 새벽기도에 참석하신 분들 축복하고, 또 평소에는 새벽 예배 안 나오시다가 또 이제 고난 주간이기 때문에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을 또 특별히 격려해 드리고, 고난 주간 끝난 다음에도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누가는 예수님의 수난을 기록하면서 처음 시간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제6시쯤 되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유대인에게 6시쯤이라는 것은 지금 시간으로 따지면 한 정오쯤 되는 시간입니다. 해가 가장 높이 떠서 가장 밝게 비추고 있는 그때가 6시쯤 되는데, 그때부터 해는 빛을 잃었고 온 어둠이 땅을 덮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가 찢어집니다. 이 휘장은 성전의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장막입니다. 히브리서 9장에서는 둘째 장막이라고도 부르는데요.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이 온 이스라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와 성소를 분리하기 위해서 붙여놓은 곳이 바로 이 지성소 휘장입니다. 레위기 9장에서는 이 휘장이 청색실, 자색실, 홍색실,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로 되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세마포를 덧대어서 만든 휘장이기 때문에 그 두께가 사람 손바닥 정도 되는 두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휘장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에 한 가운데부터 찢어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때에 그 지성소를 막고 있는, 지성소와 성소를 구별하고 있는 그 성소의 휘장을 찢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찢어 놓으신 것은 예수님의 그 죽음이 바로 우리로 지성소에 들어가게 하는 죽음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먼저 자신의 보혈을 흘려 주심으로써 그 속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지성소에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먼저 들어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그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휘장을 찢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로 그 피에 힘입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지성소에 들어가게 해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0장에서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그 지성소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언제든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거룩하심을 나타내시는 곳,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곳에 우리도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원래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죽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성소에 들어갈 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고난주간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휘장을 찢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늘 우리가 하나님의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임재 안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기만 하면, 그 피를 힘입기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이곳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 거룩하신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을 부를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숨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하나님을 부르신 호칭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십자가에 달려서 그 육체의 고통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다는 그 고통 중에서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부르시셨던 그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구원자 예수님, 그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라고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십니다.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버리신 그 아버지에게 예수님은 여전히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라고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기도하실 때에 아버지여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하셨지만 그 기도하신 아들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고 그 고난의 잔을 마시는 것이, 채찍에 맞아 몸을 찢기는 것이, 가시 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손과 발에 못이 박혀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는 것이, 그것이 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신 그 아버지 앞에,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라고 기도하고 계신 것이죠.
아들을 죽이신 그 아버지 앞에 아버지라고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믿음의 관계인지 모르겠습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끊어지지 않고 깨어지지 않는 그 삼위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관계를 우리의 마음으로도 또 우리의 삶으로도 이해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라고 부르셨듯이 하나님 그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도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에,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에도, 고통이 없고 아무런 걱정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지만, 또한 우리가 고통당하고 고난당하고 힘든 그 어려움의 때를 지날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부탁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책임져 주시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린 것 같은 때에도, 아무런 희망이 없고 절망 가운데 있는 것 같고 모든 어둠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했던 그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부탁할 수 있습니다. 늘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내가 상황 가운데 묻혀서 어려움과 고난만을 바라보고 있을 그때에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으시면서 운명하시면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라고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처럼 우리의 마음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를 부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바라보았던, 책임졌던 백부장은 그 모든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누가복음에 기록되지 않은 내용도 생각해 보면 백부장이 경험한 예수님의 죽음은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하였고 또 지진이 나면서 땅이 흔들리고 땅이 진동하고 성소의 두꺼운 휘장이 가운데에서 찢어져 버렸습니다. 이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두에는 백부장과 그 일을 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혹은 의인이었다라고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방인이 바라보았는데 이방인이 바라본 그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고 그 이방인조차 예수님이 의인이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로마의 사형수가 되어서 죽었지만 그가 죽은 것은 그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그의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죄악된 인간이기 때문에, 죄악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서 형벌을 받아야 되지만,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의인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들이 받아야 될 형벌을 십자가에서 받으셔서 죽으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에 대하여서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의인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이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서 의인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사야 말씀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았기 때문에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의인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의 생명으로 대신 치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의인의 죽음입니다. 죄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죠. 나밖에 모르는 죄인인 나를 위해서, 나밖에 모르는 나 같은 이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용서받은 죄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용서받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 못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서 죄로 삼으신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기 위함이라고 히브리서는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게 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서는 죽고 의에 대하여서는 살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은 우리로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반대로 의에 대해서는 산 자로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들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죄가 이제는 더 이상 우리를 주관할 수 없습니다. 죄에 더 이상 순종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더 이상 죄를 지을 수는 없는 것이죠. 죄가 우리를 유혹할 때마다 우리는 선포해야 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는 것을. 죄가 우리를 유혹할 때마다 더 이상 우리는 죄에 대해서 순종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죄에게 선포해야 됩니다. 나는 죄에게 더 이상 순종할 이유도 순종할 필요도 없다는 것을 선포해야 되는 것이죠. 죄는 우리가 미워해야 될 것이지 즐길 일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죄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죄를 바라보아야 되는 것이죠. 때때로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더 이상 죄에 순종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죄를 즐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죄를 즐기기 때문에 죄 가운데 빠져서 죄에게 순종할 사람이 아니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서는 죽고 의에 대하여서는 산자로 만들기 위해서라고 말씀해 주신 것을 기억하고 이제 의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의가 되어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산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계속해서 반복해서 짓고 있는 죄가 있으신 분이 있으신가요? 그 죄를 하나님 앞에서 미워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 때문에 그 죄를 미워하게 되고 그 죄를 미워하는 것 때문에 그 죄를 끊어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그렇게 고통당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셔서 보혈을 흘려주신 이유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기 위함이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제 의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산 자로 살았던 아리마대 요셉을 누가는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요셉을 공회 의원으로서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공회가 예수님을 로마에 내어주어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였는데 요셉은 바로 그 공회의 의원이었지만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누가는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가 한 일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한 것이죠. 요한복음에서는 아리마대 요셉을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유대인이 두려워서 그것을 숨기는 자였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빌라도에게 가서 그의 시체를 달라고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는 것이죠. 왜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을까요? 그렇게 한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장사 지내기 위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서 시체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의 장례를 준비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누가 돌아가셨을 때에 누가 그분의 장례를 준비합니까? 그 사람의 장례를 준비하는 사람은 그 사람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이 그 사람의 장례를 준비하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람과 가장 가깝기 때문에, 그 사람과 모든 것을 함께 해왔기 때문에, 또 그 사람이 감당했던 것을 나도 감당할 준비가 된 사람이 그 사람의 장례를 준비할 것입니다. 상주가 되어서 장례를 준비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모든 것이 곧 나의 것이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그 사람의 장례를 준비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으셨습니까? 유대인들의 최고 결정기관인 산헤드린 공회가 그 예수님을 사형수로 선언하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당국에 내어주고 로마 당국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십자가 위에 죄명으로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를 붙여서 죽으셨습니다. 유대를 식민지로 통치하는 로마가 이 예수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규정짓고 십자가에 죽인 것이죠. 게다가 유대인의 율법에 의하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요셉이 그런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시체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요셉은 그럴 수 있는 사람이었죠. 빌라도를 만날 수도 있었고, 세마포를 준비해서 예수님의 시체를 쌀 수도 있었고, 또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새 무덤을 갖고 있어서 예수님을 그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둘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공회 의원 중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의 장례를 진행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시체 하나를 쌀 수 있는 세마포를 준비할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유일하게 그 일을 한 사람이 이 요셉입니다. 그리고 바위를 판 무덤을 준비해서 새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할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유일하게 예수님의 장례를 한 사람이 바로 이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이미 유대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 선언하는 사람을 출교하기로 결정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습니다. 왜 그렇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을까요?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장례를 진행한 이유는 이 예수님의 죽음을 그냥 그대로 내어둘 수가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여서 그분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명예롭게 하기 위해서 그의 장례를 진행하게 된 것이죠. 자신의 지위와 부를 사용하여서 예수님의 장례를 진행하는 것으로 나무에 달려 죽은 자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이지만 그렇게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무덤에 장례를 치르는 것으로 예수님의 명예를 지키려고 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곳이 골고다, 즉 해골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이었지만, 그리고 해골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이유가 로마의 사형 선고를 받고 십자가에 죽은 범죄자들은 그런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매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해골을 쉽게 볼 수 있는 그곳에서 달려 죽은 예수님이시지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명예로운 장례를 요셉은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죠. 요셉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는지는 성경이 기록해 주고 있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에 요셉의 이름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것이죠. 아마 믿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로 그가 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리고 해야만 한다면 요셉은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서는 처형당한 범죄자이지만 아리마대 요셉에게는 존귀와 명예를 받으실 만한 분이었다는 것을 요셉은 그의 삶을 통해서, 그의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으로 요셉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위해서 요셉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명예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요셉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명예를 위해서 우리의 사회적 지위와 평판을 걸어야 할 일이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요셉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의 재물을 사용해야 될 일이 있을까요? 아마 오늘을 사는 우리도 예수님의 명예를 위해서 우리가 가진 것을 내어놓아야 될 때가 있을 줄 압니다. 그런 기회가 있을 때에 예수님의 명예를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것이라고 우리는 찬양하였습니다.
내 모든 삶이 주님의 것이라고 주님께 노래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이 있다라면 기꺼이 그것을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가 가진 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필요할 때에 그것을 내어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맡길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세상 속에서도 거룩한 지성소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한 후에 우리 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가기 원하는데요. 우리 찬양팀 나와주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기 원하고 이 성금요일에 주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무 죄도 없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기 때문에, 우리를 붙잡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